안녕하세요. 마카오의 김 교수입니다. 오늘 제가 드릴 말씀은 왼쪽에 있는 저 그림에 관한 내용입니다. 이게 뭐냐면 몇몇 패친 분들께서 올려주셨어요. 올려주신 내용을 이렇게 대충 보면, 왼쪽에 있으니까 보시면 되겠죠. 이런 거예요. 기본적으로 이제 no라고 하지 마라. 이제 많은 분들이 공감을 해주셔서 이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예전에 제가 드린 10대를 이길 수 없는 이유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사실은 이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No라고 해서 중요한 게 아니라 사실은 뭐예요? No라고 할 때, 부모들이 no라고 할 때는 뭐가 있는 거죠? Intention이 있죠. 예. Intention이 있죠. 무슨 얘기냐 하면 뭔가를 no라고 했었을 때 부모들의 생각은 뭔가를 하지 말았으면 하는 마음이 있는 거예요. 예. No라고 하고 안 하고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얘기를 그 아이가 안 들었다고 no라고 했었을 때 그 no라는 걸 받아들일 수 있는 준비가 되어 있느냐 아니냐에 관한 문제예요. 예. 단순히 no라고 얘기를 안 하고 다르게 얘기를 한다고 한들 아이들은 끝까지 yes라고 하겠죠. 그죠? 예. 이런 식의 쭉 얘기를 했었을 때, 예. 끝까지 아이가 yes라고 하면 어떡하실 거예요? 그러니까 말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말이 중요한 게. 결론적으로 말하자면 말이 중요한 게 아니고 부모들이 가지고 있는 의식이 중요한 겁니다. 예. 의식이 훨씬 더 중요한 겁니다. 말은 오히려 뭐에 관한 영역이냐면은 감정에 관한 영역이에요. 예. 말을 한마디에 천냥배 갚는다는 얘기가 있죠. 그죠? 그게 얼핏 들으면은 삶의 지혜라고 얘기를 할 수도 있지만 그게 가장 가식적인 속담 가운데 하나예요. 예, 사실은 정해져 있는데 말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가지고, 예, 그 어떤 결론이 달라질 수 있다. 그 바람직하지 않죠, 사실은. 드라이하고 담백하게 사실을 얘기해주고 그거에 대해서 책임을 져야 될 땐 책임을 지고 권리를 행사할 때는 권리를 행사를 할 수 있는 게 좋은 거지. 말을 요렇게 하면은 기분 좋으니까 봐주고 말을 요렇게 안 하고 좀 다르게 하면은 기분 나쁘니까 안 봐주고 그거는 개인 사이에서는 그럴 수 있어요. 개인 사이에서는. 근데 사회에서는 그러면 안 됩니다. 시스템이 그렇게 돌아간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예. 이게 감정 쏠림이에요. 그게 감정 쏠림이고 그 감정 쏠림은 시스템의 해악이에요. 그 사람들이 많이 착각을 하는 것 가운데 하나가 그겁니다. 저는 이런 글들을 보면 정말 답답한 생각이 들어요. 예, 개인적으로. 그리고 이제 아이를 키우는 입장에서 이왕이면 말을, 그죠? 상대에게 기분 나쁘지 않도록. 왜냐하면 의식의 흐름에 있어서 감정적인 부분이 틀림없이 존재를 하니까. 그죠? 그렇기 때문에 그런 어떤 측면에서 말을 곱게 사용하라고 가르치는 거는 뭐 이제 개인적인 그거에서는 있을 수 있지만 전체적으로의 이거는, 그죠? 만약에 본인의 intention이, 부모의 intention이 이렇게 확실하다면 이건 아무짝에도 쓸모가 없는 거예요. 이건 아무짝에도 쓸모가 없는 겁니다. 이거는 아무짝에도 쓸모가 없는 거예요. 예. 애가 yes라고 했었을 때 혹은 아이의 의견을 100% 동의한다고 했었을 때는 이렇게 얘기해도 통해요. 통하지 않을 이유가 없어요. 이거를 꼭 하지 말아야 되는 거다. 네, 꼭 하지 말아야 되는 거라고 할 경우에 그러면 아이들은 듣습니다. 예, 그거를 아이들이 안 듣는다는 거는 여러분들이 그때까지 아이들한테 모범을 안 보이신 거예요. 부모들이 모범을 보이고 부모들이 올바른 행동을 하면 애들은 그걸 보고 따라가서 합니다. 안 할 이유가 없어요. 이렇게 얘기를 하던 이렇게 얘기를 하던 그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예. 여러분들이 이 점을 좀 잘 아셨으면 좋겠어요.